이슬비묵상 10월 13일 금요일입니다. 익숙해진 죄라는 말씀으로 예레미야 13장 20절에서 13장 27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중심줄거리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공들이고 믿고 의지하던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것입니다. 그들은 버림받은 여인처럼 유린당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예루살렘 백성들의 우상 숭배를 철저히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거룩한 도시지만 그곳에서 가장 난잡한 우상 숭배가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내 삶 속에 알게 모르게 자리 잡고 있는 우상은 무엇입니까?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흑인의 피부색깔이 바뀌는 것만큼, 표범의 얼룩이 바뀌는 것만큼 말도 안 되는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신 것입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사랑과 용서에 나는 오늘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기도합니다. 제 삶에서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우상들을 내려놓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